현재 355파이 정도 되는데 지금 전장이 207 정도 되는 거를 201점 몇 갈 것 같지? 지금 보면 S140 피드 0.28 부하율 현재 지금 첫 단 까는 거라 왔다 갔다 하지. 단속 걸리니까. 지금 무는 게 이거밖에 못 물어. 야, 면치 주는 것까지 하면 한 17mm 물거든 지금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1차를 저렇게 한 거지. 1차, 2차, 3차를. 오버스펙이야, 오버스펙. 보니까 여기도 간섭부위다. 큰 파이 할 때는 여기 슬라이드 재수없으면 여기 찢어버리겠는데? 지금 뒤쪽은 참 그지 같아. 척이 요만하고 제품이 요따만하고 너무 커서 안 잡히네. 지금 현재 6mm 들어가지, 직경치로. 팁은 현재 이렇게 나오고 한 개 한 개 안 잡혀. 부하율 50가에 사지. 이게 맥시멈이야. 일단은 너무 오래 걸리니까 이제 이따가 중삭 들어가는 공구 한번 보여줄게요.